안녕하세요, smoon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무채색 러버들을 위한 추천 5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제 옷방에 들어가면 쨍한 컬러톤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무채색 러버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할 쇼핑몰은 구매를 해보았던 쇼핑몰도 있고 구매를 하고 싶어서 눈여겨봤던 쇼핑몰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쇼핑몰은 제 최애인 아델리오입니다. 아델리오 쇼핑몰은 화려한 장식 요소보다 핏과 커팅과 같은 작은 디테일로 포인트가 들어간 미니멀틱한 옷이 많은 쇼핑몰입니다. 이렇게 보셔도 한눈에 미니멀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상의는 카라넥 포인트가 있는 옷들의 종류가 다양한 편이며 핏감이 있거나 혹은 루즈한 핏감과 feminine한 무드를 내는 옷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하의는 타이트한 옷보다는 와이드한 핏 위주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옷들 소재들이 주로 하늘하늘하거나 실루엣이 비치는 재질의 옷이 많아서 feminine한 느낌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화려하게 꾸미기보다는 은은하게 꾸미는 분위기, 은꾸 미니멀 룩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쇼핑몰입니다. 모델 스펙은 키 169cm, 사이즈는 55 사이즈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할 쇼핑몰은 로웨어인데요. 로웨어는 전체적인 옷핏이 루즈하게 떨어지는 편이고 편안함과 자유스러움을 추구하는 캐주얼하면서도 조금 그런지틱한 무드의 옷이 많은 쇼핑몰입니다. 상의는 핏감이 있거나 루즈하게 떨어지는 편이며 하의는 와이드한 느낌의 팬츠를 많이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느낌이 편안하고 그런지틱한 꾸안꾸 느낌을 내는 것 같아요. 루즈한 핏의 옷을 선호하시고 힙하면서도 편안한 꾸안꾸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쇼핑몰입니다. 모델 스펙은 키 161cm에 상의는 44 사이즈, 허리는 25에서 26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할 쇼핑몰은 이네기입니다. 제가 평소에 옷 착장룩을 찍을 때도 자주 언급을 했던 쇼핑몰이기도 한데요. 이네기는 전체적으로 타이트한 핏감이 있는 실루엣으로 여성스러운 시크함 혹은 힙한 무드가 나는 옷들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상의의 경우 one shoulder와 같은 카라넥의 포인트가 들어간 디테일과 그리고 커팅 디테일이 들어간 옷들이 주로 있는 편이고 혹은 핏감이 있는 옷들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하의는 타이트하거나 와이드 팬츠 혹은 부츠컷 라인으로 떨어지는 팬츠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네기는 시크하면서도 힙한 느낌 한 스푼 들어간 hot girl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쇼핑몰입니다. 모델 스펙은 키 164cm에 상체 44 사이즈, 하의는 26 사이즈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소개할 쇼핑몰은 막입니다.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쇼핑몰 중 하나인데요. 막 같은 경우에는 모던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가 있는 옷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의는 핏감이 있거나 혹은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들이 많은 편이며 특히 셔츠와 블라우스가 핏이 정말 다양한 옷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하의는 롱한 A라인 원피스와 와이드 팬츠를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막은 직장생활 할 때에도 입기에 부담이 없는 옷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모던하면서도 미니멀한 스타일을 부담 없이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쇼핑몰입니다. 모델분 스펙은 키 164cm, 상의는 5 사이즈, 하의는 26에서 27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소개할 쇼핑몰은 므넴입니다. 므넴 옷들은 전체적으로 모던하면서도 힙한 무드가 있는 옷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상의는 오버틱한 사이즈, 핏감이 있는 옷들이 많고 특히 끈으로 들어간 디테일의 옷이 주로 있었던 것 같아요. 하의의 경우 롱한 기장감이 있는 원피스나 박시한 핏의 팬츠들과 유니크한 옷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므넴은 모던하면서도 힙한 느낌을 유니크하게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쇼핑몰입니다. 스펙은 키 165cm, 허리는 22인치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무채색 러버들을 위한 쇼핑몰 추천 5가지를 한번 다뤄봤는데요. 영상 참고해서 다들 이쁜 옷들 구매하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